오늘은 만우절 기념으로 중국인 코스프레를 진행한 따꺼. 예상치 못한 변수 발생으로 대폭망하게 되는데.
하, 아이디가 시원시원하신 분들이네. Hello hello.
안녕하세요.
아이디는
3번님은 외국분이신가요?
听不懂听不懂。 아니 하세요 아니 하세요.
한국어는 뭐예요?
따라해요.
아, 네, 조용히 해주세요.
이 꼬치가 넌 절대 안 살린다.
사랑해요.
哎，四豪，你是中国人吗？喂，
아깐 잘 얘기했잖아. 갑자기 왜 조용한 건데?
我是韩国人，我是韩国人。
넌 빠져. 넌 이미 죽은 사람이야.
我问他四楼 Number 4, Are you Chinese?
Yeah.
넘버 4 씨. <laughs>
你真的是国人吗，兄弟？
계단 못하지?
你是不是韩国人啊，兄弟？
감사합니다.
<laughs> 你是个韩国人吧？You are Korean.
한 팀, 두 명?
一对。
시끄럽다.
1, 2, 3, 4.
시끄럽다고.
그럼 중국어나 영어로 얘기해줘.
존버네, 존버.
꼬치컷.
여자친구? 내 여자친구 죽는다.
씨발, 확킬 안 냈잖아, 개새끼야.
<laughs> 아, 욕을 시원하게 박으시네.
야발 어림도 없네.
Hello hello
로비야 hello.
hello hello
Hello. 아니 왜 나만 총이 안 나오냐고. 이 게임은 왜 이렇게 나한테만 엄격한 건데.
hello
Hello?
아니 이 격한 반응 믿고 있었다고 코리안데.
hello hello.
아,
谢谢。
예, 선생님 갑자기 그러면 제가 뭐라고 해야 해요?
谢 谢你。
I don't know Chinese.
Okay, okay. My English is very well.
Oh, where?
오, すごい。
예. 日本人ですか？
아.
私、日本語全然違います。
와타시.
뭔 개소리야.
えー、すげえ。
すげじゃない。
すごいね。
すごいじゃない。そこに行くよ。
어디로 가노? 브라보, 브라보.
오케이, 브라보.
Okay, let's go, bravo. Hey, you are couple?
랄로. No.
No? Friend?
Yeah, oh, no, no.
Younger brother.
아하.
B.
有人有人 Enemy. One.
来了来了。
对，来人了。我靠，两队，two team, OK? Be careful, man.
오케이.
Two team, two team.
Help me, help me.
Come on, number four. Number four enemy. Orange ping, my front. Two enemy.
호타리, 호타리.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하죠? 나 너무 무서운데?
모르겠어요.
아니 머선 일이고 내가 구하러 갈게.
하고 있는 상황.
역시 형이야. 구하러 왔구나.
너희들만 있으면 외롭잖아. 나도 잡히러 왔어.
와!
Hello. 전판에 너무 아쉬워서 초대를 해달라고 한다고. 올커니?
안녕하세요.
인사 좀 받아주세요, 야발.
왜 우리 아무도 안 주는 거지?
원하네.
아, 갑자기 마이크가 켜져 있어가지고, 아, 이게 개 오바 아닙니까?
딱 걸렸죠. 뭔가 좀 꼬름했습니다, 느낌이.
아, 그래요? 끝났어요? 딱 한 판만 하고 가겠습니다. 근데 혹시 어디 갑니까?
어디?
그러게요. 한 판 말고 더 해도 되는데.
아, 저도 그러고 싶은데 내일 출근해야죠. 여러분들 출근 안 하십니까?
저 백수.
내일 쉬는 날이지요.
아, <laughs>
루인스 레스 고도리맨.
오케이, 38 광땡맨.
근데 오늘 루인스 상태가 좀 안 좋던데, 루인스?
어이야 쉐템.
짤집을 가가지고
<laughs>
많이 담금 당했어요, 오늘.
우리가 이제 담그면 됩니다.
루인스 갔다가 짤집에?
짤집에 다 내려가지고 루인스에서 싸우고 나면 짤집 붙어서 계속 죽게 되더라고요, 오늘.
아, 제가 안 죽게 해드릴게요.
하긴.
멋져.
어이, 어이.
아, 2번이 게이거든요?
아, 진짜요?
예?
나 아직 남자친구 없는데.
저도 모르는 사실인데요. 처음 안 사실인데?
아니,
나도 오늘 처음 알았네.
아니, 근데 지금 없다. 기역자에 있고, 없네요.
어, 아무도 없다.
아, 그러면 남자친구 사귈 수 있겠다.
개꿀.
2번님
네?
어떤 스타일 좋아해요?
아니, 저는 여자가 좋아요.
에이,
보이시한 스타일 좋아한대요. 보이시한 스타일.
뭐야, 다 알아요. 우리 다 숨기는 거 다 이해합니다.
아니, 아니, 이 양반아.
근데 우리 다 오픈했잖아요, 이제.
아무것도 없어.
아, 근데 타의에 의해서 저렇게 오픈되면 좀 기분 나쁠 수도 있는데 2번님은 진짜 착하시다.
아, 오픈 마인드라 가지고.
아, 착하시네.
아무렇지가 않대요.
아니, 이 양반, 나 사람 말 좀 들어.
1번님이 여자분이신가?
예.
사투리가 구수하네요.
아니요. 2번 또 사투리를 씁니다.
아, 근데 2번님은 좀 그래도 뭐랄까?
저 사투리 안 쓰는데요?
사투리가 좀 가벼운 사투리? 무슨 느낌인지 알죠?
저 사투리 안 써요.
마, 뭐라 카노.
1번님의 그 구수함은 못 따라가는 것 같아요.
근데 완전 서울 사람인다 카이.
아모, 아모.
진짜 저런 사람들이 이제 서울말 쓰면 이제 서울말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어요?
근데 저 근데 서울말 좀 잘하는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지 않은데.
저 서울말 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한번 해주세요.
어, 지금 이거 서울말 아닌가? <laughs>
그게 서울말이었어요? <laughs> 누가 봐도 사투리가 껴있는데 살짝.
3번님 진짜 서울 사람 같은데.
전
블루베리 스무디.
뭐야? <laughs> 갑자기 블루베리 스무디가 왜 나?
블루베리 스무디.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완료. 토종이시구나. 아.
블루베리 스무디.
<laughs>
한 잔 주세요.
<laughs> 어, 블루베리 스무디 한 잔 말아주이소.
야, 혹시 두 분은
블루베리 스무디 한번 타봐라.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오, 우리 서클 개 좋네.
몇 살 같아요?
20대 중반?
어, 3번님은 몇 살이신가요?
보는 눈이 굉장히 탁월하신.
아, 전 20대 후반입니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누나야.
라고 할 뻔. <laughs>
어?
1번 이모야, 이모야.
저는 30대입니다.
어,
저희도 30대예요. 1번도 30대예요.
어? 그러면 서열 정리 한번 하고 게임을 해야겠는데요?
마, 몇 년생이라?
전 앞자리 일단 9, 뒷자리는 내가 먼저 까면 안 될 것 같은데? 혹시 30대 중반이십니까, 다들?
음,
저는 20대입니다.
마!
뭐고, 저 내린다.
형이라 해라!
전마 뭐고, 전마 내린다.
형님.
저 짝산에 내립니다.
전마? <laughs>
<laughs>
아니, 4번 보급 보고 열심히 뛰어가는디요.
아따. 수합니다. 아니 근데
4번 보급 먹는다.
마,
정말 몇 살이에요?
저 93년생.
마, 형이라 불러라.
어, 진짜 형이가.
저는 91년생입니다. 마, 2번!
형, 우리 이제 어디 가죠?
저희 뭐 센터라 어디 갈 데가 없는데?
예, 형님.
그냥 일단 파밍이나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예, 형님.
네, 두 분은 같이 게임하는 거예요? PC방에서?
어, 아니요.
아니요, 각자 집에서 삽니다. 저희 사이버 브랜드.
사이버 브랜드예요?
Yeah, that's right.
아니, 누가 보면 같이 산지 한 10년 된 친구 같은데.
마, 식서가 대가리 박아.
같이 산지 10년 살았으면 저는 중학생 때입니다.
아하!
<laughs>
이걸 이렇게 매기네?
곤란해, 곤란해.
남매일 수도 있잖아요. 일단 건너가시죠, 저희.
형님,
네네.
혹시 그거 뭐더라?
예?
몇?
아, 연막. 연막 몇 개 가지고 계십니까?
저 연막 2개요.
예, 확인.
뭐였지? 뭐야, 확인만 하려고 물어본 거야?
저 하나도 없어서 많으면 삥 뜯으려고 했었거든요.
아, 학창시절 버릇 나오시는구나.
그럼, 그럼.
직업 아슈. 일본이 학폭하는 거 직업 아슈.
저 매달려 온다, 전마들. 달렸다! 전마 달렸다!
주어를 좀 정확하게.
널렁널렁.
일단 네 마리고 뛰어내렸어요.
내렸다, 내렸다, 내렸다.
엄마 어디 가노?
기역자 가는 것 같은데?
아까 기역자에 사람 내렸는데. 내 두 눈으로 똑똑히 봤슈.
기역자 내렸다, 기역자 내렸다. 한 팀. 4명.
형님, 저 오늘 1인칭으로 달리는 거 배웠습니다.
<laughs> 1인칭으로 달려서 좋을 게 썩 많이 없는데. <laughs>
형님, 뒤에 보세요.
뭐야? 요술봉.
휘리릭?
나이에 맞지 않게 <laughs> 굉장히 재밌게
뭐 비상호출 또 날라가.
깜찍하죠?
노시네.
너무 깜찍하죠?
깜찍까지는 잘 모르겠.
<laughs>
<laughs>
근데 3번님 되게 방송하면 잘할 것 같아요, 텐션이.
에이, 무슨 소리예요. 방송은 무슨.
목소리가 좋으시네.
이야,
방송톤이라. 완전히, 완전히 방송톤이라.
그런 소리 처음 듣네요. 그 대구랑 부산이랑 오빠야가 다르다는데 어떻게 다릅니까?
아, 일단 오빠야 이거고 부산은 오빠야 이래요.
빠야.
아, 오가 다르구나. 올라가 있고 내려가 있고 차이고.
오빠야, 오빠야.
오빠야.
야.
넌 한 번 더 하면 팀킬한다.
그래서 그 오빠야 이 노래는 대구고,
오빠야.
아니 그만 닥쳐봐 좀 이번아.
아, 그건 대구.
그건 대구고, 그리고 이제 오빠야 하는 그 시스타 그거는 부산이라.
아. 아.
대구가 좀 더 귀엽지.
야.
왜 나한테 묻는 거지?
뭐라노?
마카노.
무슨 울산이 제일 귀엽지. 잠깐만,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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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리 뒤에 짜리 뒤에 짜리 한 팀.
뭐? 뭐? 내렸어, 내렸어, 내렸어.
내렸네, 비상호출? 오케이, 오케이. 네 마리 확인. 잠그러 갑시다. 담그러 갑시다. 담그러.
니 다 뒤졌다.
첫 돌아나 예시야.
막갔나?
준호야는?
누굴 쏘는데 막. 다리에, 다리에, 다리에 사람 온다. 얘 빨리 끝내야 돼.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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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나이스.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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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다리에 사람 온다.
살려, 살려, 살려,
다리에 사람 온다.
안 죽는다, 안 죽는다. 이거 곤란한디. 요거 요 파란 색깔 요렇게 파란 색깔 연막 칠 수 있나요?
다리 앞쪽에 하나 있어. 다리 앞쪽에
저희 팀?
저 연막이 이제 없어요.
저 파란 색깔 라인 따라가서 제가 죽입시다. 저 바위에 있는 거예요?
2번에도 있었어요. 아, 1번.
하나 가는 거 봐.
자, 일로 와보실래요? 저 바위 뚫읍시다.
예.
오우, 쉣. 천천히, 천천히. 빨리 안 해도 돼요. 죽이기만 하면 돼. 나이스. 1번님 저 업어갈 수 있을까요? 안 돼 말고.
예.
나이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영차, 영차. 2번님 쪽으로. 나이스. 그 돌에서 저 살리면 될 것 같아요. 4대 3이거든요? 천천히 하시면 돼요, 2번님. 저희 일단 살리는 중.
좋았어. 우리 팀 졸라 잘해. 나이스! 야, 치킨이다.
정말 재밌었습니다, 여러분.
아, 너무 즐거웠습니다, 여러분.
바로
다음에 또 해요.
네, 친추 주세요. 다음에 또 합시다.
좋아요, 좋아요.
따꺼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thank you.
좋아요.
근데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예.
네.
혹시 왜 요줌이에요? 오줌도 아니고?
그냥 요즘을 한 건데 오줌으로 변질됐습니다.
<laughs> 아, <laughs> 죄송해요. 아니, 저는 이게 호기심이 좀 많은 편이라 다음에 꼭 같이 합시다.
예.
좋아요.
뿅.
안녕.